2023년 5월에 개관한 중미선교센터는 도미니카 공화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미니카 공화국은 인천공항에서 출발하여 미국 뉴욕을 경유하는 약 25시간의 긴 여정 끝에 도착할 수 있는 먼 나라이기도 합니다. 중미선교센터는 유치원과 놀이터, 초등학교, 예배당인 에덴교회, 그리고 센터 농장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역은 강명관, 심순주 선교사를 중심으로 여러 지체들의 헌신과 도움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에덴학교 사역뿐만 아니라 브라질 아마존 희망의 학교, 그리고 센터 인근 IT 난민을 위한 사역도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쿠바와 IT 지역까지 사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중미선교센터가 중미 지역의 선교기지이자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센터 건물의 2차 보수 공사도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너 시온아 이 소식 전파하라. 영광의 주 참 빛이 되신다. 만 백성을 이 밝은 빛에 모아 영원한 구원 주려 하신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온 세상에 더 크게 외치어라. 하나님은 참 사랑이시라. 경비하게 이 땅에 오신 예수 만민의 죄를 담당하셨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